안녕하세요, 멍멍입니다. 우와, 지난 영상에서 한국에 간다고 그랬죠? 한국에서 한 이 주 넘는 시간을 보내다가 한국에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매일 일정이 있어서 찍는 시간이 좀 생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못 찍어서 독일 와서 셋째 날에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오! 아, 그리고 오랜만에 한국에 갔다 왔더니 근 팔 년 만에 갔다 오는 거라서 많은 것들이 변했고 물가도 좀 많이 오른 것 같고 못 먹어본 음식도 많아서 이것저것 다 먹지는 못했지만 이것저것 새로운 음식을 사 먹어봤습니다. 특히 고추짜장이라는 것을 처음 먹어봤는데 이것도 독일에서 팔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각설하고 이번 영상 주제는 독일에서 가게 차리다 망한 이야기인데요. 이 영상이 길어서 어떻게 나눠질지 모르겠지만 우선 크게 가게 인수편, 가게 운영편, 가게 매매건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게 인수를 이천십육 년 말쯤에 이제 해, 하게 되었고요. 그 당시에 가게 인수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와이프가 어릴 적부터 이제 꿈이었던 가게를 하나 차려서 해보고 싶다는 말에 부모님의 도움과 그리고 모아두었던 돈으로 이제 가게를 차렸는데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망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서 가게는 초반에는 돈을 굉장히 많이 투자해야 되며 자기 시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것이라는 것도 많이 들었고, 아무래도 이제 자영업자로 가게를 차리기 시작하면은 망하는 확률도 굉장히 독일에서도 높아졌기 때문에 저는 반대를 하였지만 결정권은 아무래도 와이프한테 있었기 때문에 반대를 하지 못했습니다. 가게 위치는 이제 독일 프랑크푸르트 중앙역에 있는 가게로 인수하였고, 아, 위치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바로 건너편에 중국 음식점이 있었는데 수타면으로 중국식 짜장면, 짜장면을 <laughs> 파는 곳이었고, 만두피도 이제 직접 빚어서 파는 가게였고, 굉장히 독일 사람들이 자주 먹는 이제 인기 음식점이어서 저희도 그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을까 해서 굉장히 큰 기대를 했지만 어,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앙역 근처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매출을 올릴 거라 생각을 했었습니다. 다만 단점인 것은 중앙역에 가게를 얻었기 때문에 권리금이 좀 센 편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월세도 좀 센 편이었습니다. 저희가 가게 인수한 곳에서는 전에는 이제 터키 음식점이었거든요. 케밥을 파는 것은 아니었고 터키 다양한 음식을 파는 레스토랑이었고, 점심시간 이후로는 이제 커피도 같이 파는 종합적인 레스토랑이었는데 저희도 이제 그런 컨셉으로 밀고 나갔습니다.
가게 인수에는 바깥에 이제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의자를 놓기 위해서는 시에다가 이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 쓸 것인지에 따라서 가격이 측정되기 때문에 겨울에는 앉는 손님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 기간을 제외한 모든 기간을 의자를 놓는다고 신청하였고, 가게를 처음 열기 전에 알코올 팔기 위해서 판매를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음료수를 받는 업체를 선정해야 되는데, 음료수 받는 업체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거기서 여러 특혜를 주기 때문에 잘 비교해 보시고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달업체 선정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독일은 배달업체가 여러 군데 있지는 않고 배달 문화가 한국에 비해서 잘 발달되어 있지 않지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배달업체와 계약을 해야 되는데요. 배달업체 수수료가 만만치 않습니다. 보통 음식점의 음식 가격의 삼십 퍼센트를 수수료를 요구하는데, 그러면은 음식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선 이제 음식 창업할 때 초기에는 아무래도 거기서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해주기 때문에 투자하는 셈치고 운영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직접 배달을 하거나 포장을 해서 가져가면은 더 싸게 준다는 식으로 그렇게 영업을 해야 됩니다. 근처에 있었던 한국 음식점이 있었는데, 그 음식점도 처음에는 배달 업체를 쓰다가 수수료가 어마무시해서 직접 배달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에 관해서는 어, 저희가 직접 요리를 하지 않았고 셰프님을 고용해서 요리를 하게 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잘못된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요리 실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셰프님이 쉬는 날에는 제대로 된 음식을 내놓기 어려웠으며, 셰프님의 요구에 어느 정도 저희가 끌려가는 분위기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셰프님 와이프님도 이제 같이 고용해서 서빙 알바를 시켰는데, 아무래도 한국이랑 똑같이 저희가 밖에서 사람들에게 홍보를 적극적으로 하고 손님을 끌어들이지 않으면은 저희 음식점으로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음식점 개업 초기에는 제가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이제 사람들에게 우리 음식점이 열었으니 한번 와서 맛봐라, 정말 맛있다, 한국 음식이다. 이때 음식점이 개점할 당시는 이천십칠 년이었기 때문에 한류 붐을 일었다고 하기에는 좀 이른 시기여서 한국 음식점을 이렇게 자주 찾는 독일인들이 많이 없었죠. 아무래도 지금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요 근래 이제 함부르크에서 음식점 연 곳들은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아서 독일인도 굉장히 즐겨가는 음식점이 되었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한국 음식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편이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설명을 해야 됐었습니다. 음식점 같은 경우 이제 개장 초기에는 제가 열심히 사람들에게 홍보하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손님들이 굉장히 초반에 많이 오는 편이었는데, 본업인 이제 의대 공부를 해야 됐기 때문에 학기 중에 다시 올라가서 가게 운영을 한번 봤었는데 이게 매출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유는 점심시간에 그 근처에 회사가 많기 때문에 저희 가게 앞에 서서 제가 홍보를 했을 때와 홍보를 하지 않았을 때 아무래도 매출이 좀 많이 차이가 났고요. 어, 음, 이렇다 보니 제가 가게에서 시간을 쏟을 수 없었고, 그리고 저희가 제 와이프가 한번 가게 앞에서 일어났던 폭력 사건을 보고 나서 저녁에 가게를 운영하기 힘들다는 이야기를 매일매일 저한테 전화로 해서 저는 가게를 팔아야 되겠다고 이제 결심을 하였습니다. 사실 계속 돈을 이제 투자하는 것은 저희가 돈을 버는 것으로 투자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금전적인 문제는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레스토랑에서 전적으로 집중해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두 달 만에 가게를 파는 것을 목표로 세우고 이제 가게 운영을 하였습니다. 가게 매매를 할 때는 인수했던 권리금보다 많이 못 받긴 했지만 빠른 시일에 가게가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던 중개사와 가게를 인수해 주셨던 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중앙역이라는 상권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셨는데, 저희가 권리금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권리금이 세다는 이유로 우선적으로 이제 권리금을 흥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리고 흥정만 하시다가 이렇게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저희가 그동안 가게를 열지 않으면은 가게가 잘 나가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가게를 계속적으로 열었습니다. 다행히도 가게 운영한 지 한 네 달째인 가게가 나갔고, 그리고 이제 그 후에는 시샤샵이 이제 물담배 샵이 들어왔는데 그 가게도 사실은 그 자리에 맞는 컨셉이 아니어서 망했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었나 그 가게 자리를 한번 봤는데, 현재는 공차 열풍이 독일에서도 불고 있어서 공차를 팔고 있긴 한데 이게 그리 오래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공차로 하는 매출이 월세 매출 플러스 기타 인건비 플러스해서 최소 오천 유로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나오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초반에는 가게가 열었을 때는 그 당시에는 여름이었는데 지금은 가을로 넘어가는 분위기인데, 그러면 독일인들은 그런 음료수보다는 아무래도 따뜻한 커피를 많이 마시는 쪽이므로 아무래도 대안 상품들이 없다면은 조금 겨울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독일에서 와서 한국 음식점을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우선 적극적으로 말리고 싶습니다. 제가 현재 이제 부동산으로 가게 매물들을 여러 가지 갖고 있는데 가게들이 장사가 잘 돼서 보여드릴 수 있는 매물들이 정말 몇 없습니다. 독일에 대한 이해가 없이 이렇게 가게를 열게 되면은 정말 리스크가 굉장히 많이 따르고, 우선은 독일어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기당할 위험도 굉장히 많고, 한국에서 음식점 같은 것을 하지 않으셨으면은 안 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현재 독일 경기가 근래는 굉장히 좋았다가 이제 조금 하강곡선을 탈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리스크를 떠안는 음식점 업종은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사실은 이제 텐션을 좀 높여서 이렇게 찍었어야 됐는데 좀 조용하게 찍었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